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아, 저기 접시꽃이 있어서 힘든 일을 하면서도 되게 힐링이 되네요. 오늘 저는 육쪽 마늘 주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야, 육쪽 마늘 주아 작업. 이건 뭐냐면은 고객들에게 보낼 육쪽 마늘 주아를 선별하는 건데요. 자, 여기 보이죠? 이게 바로 고객들에게 갈 육쪽 마늘 주아랍니다. 자, 어떤 건 잘 연걸었는데 또 어떤 건 지금 연걸고 있는 게 있어요. 이건 그냥 햇빛에 잘 말려두면 저절로 이렇게 자주 색깔로 연근답니다. 이렇게 연글게 되면은 잘 말려뒀다가 심을 때 이거 있잖아요. 밑에 거 떼어내고 위에 거 이 부분, 지금은 이렇게 그냥 둬요. 모자 쓰고 있죠. 고깔 모자처럼. 이걸 떼어내고 나서 마늘 심듯이 이거 채로 그냥 그대로 띄엄띄엄 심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까지 주아는 주아를 선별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농부아내가 여러분에게 현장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바로 이런 게 뭘까요? 여러분에게 보내드리는 거예요. 주아 예쁘죠? 탐스럽죠?